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난 한 주간도 건강하셨죠? 오늘은 생물학적 메커니즘을 이용한 종양학에서 고온 온열 개선에 대한 영상의 마지막 3부입니다. 긴 내용인데 이렇게 여기까지 오게 돼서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또 저희들이 지난 1부와 2부 영상의 내용들을 먼저 이제 복귀해 보겠습니다. 지난번 이 논문, 저희들이 이제 준비한 이 논문이요. 논문에서는 개요 부분에서 논문의 저자는 암을 치료할 때 고온 온열요법이 방사선과 화학치료의 효과를 증가시킨다고 말하고 있고요. 또 이제 지난 수년 동안 고온 온열 장비들의 그 heating, 이 가온 능력이라고 하죠. 이 heating과 또 열을 측정하는 근데 이제 상당한 기술적인 개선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발전들을 통해서 고온 온열 치료 시 발생하는 생리학적이고 분자적인 효과에 대한 우리의 이해폭을 넓히고 이러한 연구가 활발하게 논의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들이 만들고 있는 이 본 논문은 현재 암 치료를 할 때 고온 온열의 효과에 영향을 미칠 여러 매개 변수들을 보다 체계적이고 합리적으로 방법으로 optimize, 최적화해야 될 시점에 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온 온열이 이 종양세포에 미치는 많은 생물학적 영향들에서 새로운 insight, 통찰력을 가질 때 궁극적으로 이 두 가지, 이 온열을 이용하는 것과 그리고 온열을 이용해서 이제 hyperthermia, 그리고 hyperthermia 치료에 대한 생물학적 원리를 가지고 많은 스터디를 하다 보면 궁극적으로 새로운 치료법들이 나오게 될다라고 논문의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난 영상에서 했던 내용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통상 이 hyperthermia라고 부르는 온열 치료는 먼저 이 논문의 저자는 두 가지로 나누고 있는데요. 온도와 그리고 치료 부위에 나누고 있습니다. 그럼 통상 이 온도에 대해서 분류를 나누게 된다고 하면 통상 hyperthermia라고 부르는 고온 온열의 온도는 39도에서 45도로 정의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45도까지가 아닌 42도 이하의 온도로 치료하는 것을 갖다가 mild hyperthermia라고 논문의 저자는 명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5도까지 온도를 올려서 치료하는 것을 thermal ablation이라고 저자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mild hyperthermia에 대해서 처음 들어본 분이 계실 텐데요. 45도까지 안 올리고 42도에서 치료하는 거, 순화된 온도 치료라고 얘기하는데 이 mild란 단어의 mild hyperthermia 치료가 요즘에 최근 논문들에 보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증거 자료를 가지고 왔지만은 미국에 있는 STM 학회입니다. 이 학회에서도 많은 논문들이 요즘에 특히 hyperthermia 관련된 논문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여기에 여러분들도 이 사이트 치고 들어가셔서 회원가입하시고 보시게 되면 hyperthermia 관련된 굉장히 많은 최신 트렌드와 논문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동일한 것들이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Hyperthermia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Hyperthermia, 고온 온열을 이용해서 치료하는 hyperthermia 치료라고 할 때는 반드시 온도가 39도 이상, 40도, 41도, 42도까지 올려줘야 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하고 있거든요. 그래야만 치료 효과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 미국에 있는 STM 학회에서도 여기에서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이번 소개하는 이 논문에는 없지만요. 2011년도에 발표된 Quality Assurance for Clinical Study라는 심부 고온 온열 치료의 임상 연구라는 논문이 있습니다. 이 논문이 아마 저희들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보시면 저희들 유튜브 영상에 이걸 가지고 다른 내용이 한번 있었는데요. 과연 고주파 여러분들 치료를 했는데 이 치료의 질을 어떻게 보장할 거냐, 보증할 거냐, 거기에 대한 논문이 있습니다. 곧 고주파 치료를 했는데 이 고주파 치료 시 우리 몸에 전달된 이 열의 이 품질, quality를 어떻게 보증할 거냐 이거죠. 내가 치료 받았는데 이 치료가 정말 제대로 된 치료인지 치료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이걸 어떻게 보증할 거냐 이거죠. 이거에 대한 논문이 나온 게 있습니다. 놀랍죠? 이미 유럽에서는 이렇게 2011년도에 이런 논문을 가지고도 발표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본질적으로 보면요. 그 고주파 치료 왜 받는데? 라고 물어보면 결론적으로 외부의 열을 이용해서 우리 악성 종양의 열을 전달해서 이 종양에 미치는 열의 효과에 달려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곧 종양에 전달되는 열, 곧 열, 곧 몇 도의 온도로 얼만큼 치료했는가, 그리고 우리가 얘기하는 악성 종양이 얼만큼 효과적으로 고주파를 전달할 수 있는가가 바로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곧 종양부의 열을 컨트롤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열을 selective라고 하죠. 선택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장비의 사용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런 선별적인 heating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들이 바로 어떤 method를 쓰냐고 얘기하는데요. 방사 방식, 영어로는 radiative라고 합니다. 보통 radiation 하면 우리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신 방사선 장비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Radiation 하면 방사선 장비를 얘기하지만 방사선 장비처럼 우리 몸의 피부를 투과해서 심부열이 해당 지점에 가서 열을 모아줄 수 있는 거. 그래서 여기서는 이 논문에서는 radiative에서 방사 방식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사 방식으로 목표 종양 부위에 고주파를 집중적으로, 여기서는 이제 focusing이라고 얘기합니다. 보통 열이 이제 흩어지거든요, 우리 몸에 들어오면. 근데 이 흩어지는 열을 모아줄 수 있어야만, 그 종양 부위에 모아줄 수 있어야만 원하는 온도를 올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열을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되고, selective 할 수 있어야 되고, focusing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온도를 갖다가 focusing된 온도를 40도 이상, 43도 사이에 이 최소 30분, 최장 60분 이상 유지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Quality Assurance for Clinical Study라는 이 논문에 보면은요.
이렇게 온열 치료에 대한 객관적인 명확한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은 이렇게 hyperthermia 치료, 고주파 치료할 적에 좀 전에 말씀드린 종양부에 열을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선택적으로 열을 1도씩 1도씩 올릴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방사 방식으로 radiative에 그리고 focusing을 할 수 있는 이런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하는 장비는 사실은 사용해서는 안 된다고까지 아주 강력하게 유럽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한국은 상황이 좀 다르고 또 국내에서는 이런 치료에 객관성을 확보하지 못한 채 사용하는 장비들이 있어서 조금 안타까울 때도 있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면은요. 39도에서 45도 사이의 온도로 분류한 것에 더해서 이제 우리의 이 body, 신체의 어느 부분을 heating할 거느냐, 가열할 거냐에 따라서 세 가지로 나눕니다. Whole body 타입의 전신 온열 치료, 그 다음에 이제 regional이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국부 온열 치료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local이라는 단어를 쓰는 국소 온열 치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전신 고온 온열 치료는 우리 온몸을 다 heating하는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region이라는 단어를 쓰는 국부 온열 치료, 신체의 부위, 기관을 이제 통으로 가열하는 방식이고요. 마지막으로 local이라는 국소 온열 치료는 해당 종양 부위를 가열하는 방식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날 이제 고온 온열 치료의 연구 분야는 이런 고열을 기술적으로 어떻게 적용하느냐, 어떻게 어플리케이션 하느냐, 그리고 더불어 이 국소적, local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국소적으로 모아진 열을 어떻게 측정할 것이냐 라는 방법들이 계속해서 개선되고 있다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measuring tool이라고 하는 온도를 측정하는 도구들은 정말 임상에서 환자에 따른 최적의 치료를 할 때 상당히 큰 도움을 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 임상 치료 결과들을 문서화 시켜야겠죠. 그리고 이런 것들을 데이터베이스화 해가지고 많은 연구 논문들을 서로 비교도 해봐야 되고 또 검토도 해봐야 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제 열을 이용한 암치료에 새로운 이제 열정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이 열정을 불러 일으킨 분야가 바로 생물학적 분야라고 논문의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온 온열 치료 시에 발생하는 이런 생물학적 메커니즘을 이해하기 위해서 저자는 strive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요. 그 단어처럼 굉장히 열심히 노력하고 찾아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고온 온열이 종양에 미치는 세포 및 생리학적인 효과를 이용한다면 임상에서 고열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정확히 얘기하면 revolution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혁명이라는 단어를 썼는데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런 의학적인 의학적인 논문에서 이런 혁명이란 단어를 거의 사용하지 않거든요. 이런 단어를 사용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꺼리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논문의 저자는 revolution이란 단어를 쓸 정도로 이 고온 온열 치료를 할 때 이 생물학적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것, 그리고 그것을 발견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오래전에 영남대학교 방사선 종양학과의 김명세 교수님도 고온 온열 치료 장치를 사용한 종양치료에서 생물학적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한 자료가 있는데요. 너무 좋은 내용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 내용을 같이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김명세 교수님도 동일하게 생물학적 고온 온열 치료할 때 이 생물학적 메커니즘의 원리에 대해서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렸습니다. 그러면 지난번 영상 2부 영상에서 저희들이 한 장의 그림을 보여드렸는데요. 이 한 장의 그림이 이 생물학적 메커니즘의 원리에 대한 것들을 전체적으로 한 장이지만 아주 간결하지만 많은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이미지를 보여드렸습니다. 여기서 또 고온 온열은 A라고 표시된 부분이 있죠. 이 A라고 표시된 부분은 혈관 시스템에 영향을 주면서 생리적인 변화가 나타나는데 고온이 전달되면서 혈류량과 혈관의 투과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종양에 특히 이제 산소가 부족하고 산성이 높은 상태의 세포는 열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한다고 하죠. 또 그 외에 이제 온도 변화에 따른 혈관의 변화 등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혈류 흐름의 일시적인 증가와 관련된 열감성 리포솜 효과 얘기 나오는데요. 이 리포솜 효과는 지난번에도 살짝 다룬 적이 있습니다. 곧 약물 전달을 효과적으로 증가시키는 방법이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 리포솜 효과는 고온 온열 치료 시 상당히 획기적인 치료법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가볍게만 말씀드리지만 지금 활발하게 임상이 연구되고 있고 여기에서 몇몇 제약사 같은 경우에는 이 hyperthermia와 여기에 병행해서 쓸 수 있는 리포솜 효과를 이용한 약물이 지금 개발되고 있고 특정 약물 같은 경우에는 임상 2상까지도 나와 있습니다. 해당 제가 알기로는 유방인과 아니면 간 쪽으로 정확치는 않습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liver 쪽에 임상 2상 통과돼서 3상까지 지금 준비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해당 국소 부위에 hyperthermia를 딱 쐈을 때 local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해당 국소 부위에 열을 모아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 국소 부위에 열이 전달될 때 이 약물이 리포좀 효과에서 그 해당 부위 약물이 전달되면서 리포좀 효과가 확 이제 퍼지게 되는 경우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반드시 우리 몸의 심부의 온도를 40도 이상 올려주면서 국소부의 열을 모아줘야만 이 약물을 같이 병행해서 썼을 때 좀 치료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B라고 표기된 부분에 보면 열 충격에 의한 heat shock protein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세포가 외부 스트레스로부터 스스로 보호하기 위한 방어 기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열 충격 단백질이라는 HSP에 의해서 매개된다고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이 heat shock protein HSP는 스트레스에 의해 손상된 단백질을 처리하며 세포 내의 항상성을 유지하는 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세포 스스로가 자기 본연의 모습을 유지하기 위한 이 항상성이겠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분자의 크기에 따라서 HSP, heat shock protein도 HSP 90, 70, 60, 40 등으로 나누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계명대 이제 서주혜 교수님이 발표한 논문들이 있는데요. 거기에 보시면 여러분들 상당히 이 heat shock protein에 대해서 좋은 내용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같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heat shock protein과 약물 치료 병행했을 때의 우리 생물학적 메커니즘, 또 약물이 어떻게 좀 더 치료 효과가 좋다라는 그 논문에서는 다른 영상에서 한 번 더 다루겠습니다. 그리고 고열이 전달되면서 열 내성이나 단백질 스트레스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 HSP가 활성화되는데, 이럴 경우 고온 온열 치료 시 이 HSP 억제제를 일부 임상에서도 사용한다고 논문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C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C 부분에서는 세포막의 유동성을 증가시키는 것이 약물과 같은 화학요법과 관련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열로 인해 세포막이 유동적으로 변할 경우 일부 화합물에 대한 막의 물리적 투과성을 또 증가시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림에서 보시는 D 부분이죠. 그 immune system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면역 체계와 고온 온열 부분이 상승되는 온도로 인해서 종양과 림프절 사이에 그 혈류 흐름이 증가가 되면 면역세포의 기능을 증진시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우리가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NK세포라고 하죠. 자연 면역세포. 이런 NK세포 곧 자연 킬러세포에 대한 민감도를 증가시키는 분자를 증가시킨다고 얘기합니다. 곧 43도 같은 고열의 열병 같은 온도에서는 이 dendritic cell이라고 하는 기능을 증진시키고 여기서 이제 개선된 항원, 곧 T세포를 자극한다고 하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개선된 T세포는 NK세포와 더불어서 종양의 전이를 막는 기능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놀랍죠. 우리 몸에 세포에 있는 메커니즘이 이렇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세포 메커니즘을 이용해서 우리 암을 치료하는 게 결국 고온 온열 치료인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보면 알파벳 E 부분에 보시면 DNA repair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이 부분은 이제 DNA 복구 부분에서 이 고온 온열이 DNA 손상을 유발하며 이 DNA를 복구하는 단백질의 활동을 방해해서 BRCA2, BRCA2 또는 RAD51 같은 복구 유전자의 활동을 억제해서 고온 온열 치료를 통한 종양 치료의 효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가 지난번 1부와 2부 영상에서 다뤘던 부분들을 다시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말씀드리는 저도 좀 이제 급하게 하다 보니까 <laughs> 좀 이렇게 막 소리도 조금은 톤이 좀 높았던 것 같은데요. 다시 그러면 이제 오늘 영상의 3부에서 다루고자 하는 부분들은요. 바로 1부와 2부 영상에 대해서 논문의 마지막 부분인 The Future of Hyperthermia입니다. Hyperthermia의 이제 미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hyperthermia 미래에 대해서 얘기할 때 논문의 저자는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것이 고온 온열을 이용한 치료는 방사선과 항암 치료 시 병행했을 때 분명히 좋은 치료 효과가 있다라는 것과 더더욱이 저자가 강조하는 부분은요, 부작용이 적은 치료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어떤 새로운 치료법이 나오게 되면 거기에 대한 side effect, 부작용도 한번 따져봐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봤을 때 이 hyperthermia 치료는 좀 거기에 많은 새로운 치료법에 비해서는 그만큼 부작용이 그만큼 적은 치료라는 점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온 온열 치료했을 때 아까 말씀드린 생리학적, 분자적 효과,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종양학에서 생물학적 영향력을 스터디하고 활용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하고, 그랬을 때 암 치료에 이 고온 온열 치료에 대한 influence 영향력이 점점 더 커질 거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온 온열 치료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로도 종양 치료에서 이 적합한 온도를 올리는 거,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말하고 있거든요. 단순히 뭐 고주파 온도, 우리 몸에 뭐 단순히 일부 열을 전달하는 정도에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치료 온도라고 얘기하죠. Clinical temperature. 그런 적합한 온도까지 어떻게 온도를 올려야 되느냐. 그 heating하기 위해서는 결론적으로는 이 전문화된 장비가 필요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980년대부터 고주파 장비가 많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뭐 대한민국에도 고주파 장비가 지금 시중에 이렇게 논의되고 있는 장비들이 보통 저희들이 판매하는 제품을 통해서 얼추한 제가 알기로는 10개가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 논문의 저자는 강조하고 있는 것들이 제대로 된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제대로 된 온도를 올릴 수 있어야 되고 그 clinical temperature까지 온도를 올려줘야 되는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논문의 저자에서는 새로운 치료법 중에 하나가 MRI를 이용해서 고주파 치료를 하면서 MRI를 이용해서 실시간으로 열을 측정하는 치료법도 나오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Fits most 1.5 Tesla MRI systems with 60 centimeter bore and larger, while its side entry allows for easier setup and improved patient comfort. We supply the corresponding hyperthermia control software. Sigma Vision Advanced is a completely new thermometry software, enabling users to measure, monitor, and document temperature changes during hyperthermia treatment.
그리고 더해서 이제 oncology, 종양학에서 여러분들 우리나라 대학병원 몇 군데 쓰고 있죠. 양성자 장비라고 하는데요. 이 proton therapy하고 양성자 장비하고 이 hyperthermia 치료하고 병행했을 때 치료 효과가 상당히 좋게 나온다는 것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이 논문에는 없지만 미국의 이제 메릴랜드 대학병원 같은 데에서는 이 proton 양성자 장비와 그리고 hyperthermia를 이용한 암 치료 연구가 활발히 논의되고 있고 또 몇몇 좋은 데이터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주파 치료가 굉장히 많은 발전을 하고 있고 무궁무진 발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hyperthermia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이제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물론 이제 생물학적 메커니즘을 이용해서 종양학에서 고온 온열 치료의 효과 개선을 다루는 논문을 만들면서 저희도 이 논문 하나를 가지고 이야기하면서 사실은 이 논문에 읽다 보니까 다른 많은 논문을 같이 읽어보게 됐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heat shock protein에 대해서 얘기하다 보니까 다른 논문도 찾아보게 됐고요. 또 hyperthermia 치료할 때 그럼 우리가 이제 약물 치료 병행해서 하지 않습니까? 암 환자분들 치료할 때요. 그때 그럼 그 약물이 이 고주파 치료했을 때 과연 치료 효과가 얼마큼 나타날 수 있느냐, 정말 치료 효과가 있느냐 라는 question mark를 가지고 하면서 저희도 논문도 찾아보게 됐고요. 그러면서 이 영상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이 논문을 뒷받침하기 위한 더 논문도 많이 읽어보았습니다. 그러나 또 이 영상을 보시면서 또 반대로 이런 생각이나 이런 질문을 하실 분도 있을 거예요. 아니다. 당신네들이 얘기한 것이 굳이 꼭 온도가 그렇게 중요하고 얘기는 하지만 어떤 장비들 같은 경우에는 온도가 그렇게 안 올라가도 일부 치료 효과는 나타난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네, 그 부분도 여러분 맞습니다. 꼭 온도를 39도 이상 못 올려도 일부 치료 효과가 나타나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논문들도 몇 가지 그런 논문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논문 자체를 저희들이 틀렸다고 얘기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저희들이 얘기하는 포인트는 대한민국의 고주파가 소개된 것들이 대부분 유럽에서 들어오게 됐습니다. 유럽산 장비들이 한국에 들어오게 됐고요. 그리고 그 유럽에서 hyperthermia의 연구가 이미 30년 전부터 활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미국을 포함해서요. 근데 미국, 특히 유럽에서 oncology part에서 특히 이제 hyperthermia라고 얘기하는 온도를 39도 이상 올려서 치료하는 hyperthermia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저희들이 1부, 2부, 3부 영향에서 누누이 다뤘던 부분이 온도의 중요성을 누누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까 생물학적 메커니즘 원리 얘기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런 온도를 올리지 않고서는, 그리고 이 온도가 제대로 올라가지 않고 열을 모아주지 않고서는 좀 전에 말씀드린 생물학적 메커니즘의 원리에 대해서 검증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까 Quality Assurance Clinical 논문이라는 거에 대해서도 여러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과연 품질을, 이 고주파의 치료의 질을 어떻게 보장할 거냐, 어떻게 검증할 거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거기에 대해서 명확히 다른 논문들에서 말하고 있는 것들이 온도가 그래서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렇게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온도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위해서는 열을 모아줄 수 있는 장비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저희가 좀 강조하는 부분이 사실은 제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한 번 더 고민해 주시는 부분은요. 여러분, 고주파 치료 왜 합니까? 환자한테, 특히 암 환자한테 제대로 된 열을 전달해서 암을 치료하기 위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미 유럽에서 나와 있는 검증되고 객관적으로 그리고 논리적으로 합당한 그런 치료의 온도를 올릴 수 있는 장비를 가지고 치료해야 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렇게 강조하는 거고, 해외에 나와 있는 객관적인 검증된 자료를 가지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서 재미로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마치는 세 분께는요, 저희들이 소정의 상품권을 준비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들 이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지난번 영상에서 여러분 고주파 온열 장비를 이용해서 암 치료 시 가장 중요한 장비적인 요소가 무엇일까요? 두자입니다. 지난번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 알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시는 분은 메일 주소로 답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요즘 살기 어려우시죠? 힘드시죠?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사실 저희도 전쟁터 같은 삶을 살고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 회사 슬로건에 보면 임난불구라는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어려움이 다가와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그런 뜻인데요. 이거를 고사성어에서는 그렇지만 이거를 바꾸어서 저희들이 찾아보니까 일부 성경, 바이블에서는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라는 성경 문구가 있습니다. 염려하지 마시고요. 모든 소원을 전능자에게 기도하시면 아뢰면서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또 신을 믿지 않는 분이 있다면 여러분, 임난불구라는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어려움이 다가오지 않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